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새가족 단합회가 오후 두 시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성탄절 연합찬양대 모집과 연습이 있습니다. 모든 제직과 찬양에 은사를 가진 분은 모두 참여 바랍니다. 연습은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김나운 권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성탄절 축하 발표회를 각 오십 부별로 준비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탁상용 벽걸이 카렌다가 나왔습니다. 한 가정에 두 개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유아세례를 장수현 목사님께 신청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은사사역 식사섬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책당회가 토요일 오후 네 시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 오후 집사 장립 권사 임직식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의돈 집사, 김은미 집사 결혼기념 감사, 김경만 집사, 양혜진 집사의 자녀 하준 하율 생일 감사, 심재완 집사, 박은영 집사 새차 주심 감사, 지난주 집사 임명자 일동 감사, 김우람 집사, 김소희 집사 한 해 동안 주신 은혜 감사와 김은수 건강회복 감사. 에스엘씨 뉴스 우윤정입니다.